예수님이 오늘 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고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이 땅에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는데요. 그 구원하러 오신 것하고 제자들이 하나가 되는 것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서 예수님은 이 마지막 중요한 기도의 시간에 세상 구원을 위해 기도하기보다 제자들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셨을까요? 하나님이 계시고 사탄이 있는데 하나님의 속성은 일치와 연합입니다. 하나됨. 오죽했으면 삼위일체라고 할까요? 예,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일체가 되신다. 사탄은 그 반대로, 연합과 반대로 분리의 영이라 그러죠. 고발자, 예, 모독하는 자, 그리고 나누는 자, 분열시키는 자. 예, 그 자가 바로 사탄이라는 존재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자, 우리 하나 됩시다. 단합대회 계속하고 단결, 결속력을 다지면 하나가 될까요? 뭐 단합대회 하는 것도 약간의 유익은 있습니다. 예. 육체 연습이 약간의 유익이 있다고 했던 바울의 이야기처럼 어, 우리가 단합대회를 하고 친목 모임을 하는 것도 유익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하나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말씀하신 크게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우리의 하나됨을 위해 함께 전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제자들에게 설명하고 보여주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육 절과 이십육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묻죠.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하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보았거늘 왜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삼 년간의 제자들과 함께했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지를 다 설명했다는 겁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기를 원하시고, 갇힌 자를 자유하기를 원하시고, 속박된 자에게 해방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양식이 없는 자들에게 영의 양식을 주시기 원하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해주시고, 그리고 굶주려 있는 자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만나를 내려주시고 눈을 뜨게 하시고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 전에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깨달아서 이것이 영생이구나, 이것이 천국이구나, 그렇게 살도록 예수님께서 삼 년간 하셨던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셨대요. 자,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십사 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영의 양식. 말씀은 문자가 아닙니다. 예, 글자 열심히 읽었다가 아니라 영의 양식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옵니다. 교회가 어떻게 하나 되어갑니까? 영의 양식을 받아 먹어야 됩니다. 우리 연로하신 우리 자매님 한 분 중에 지난 주간에 그런 고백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내가 평생 성경 읽고 통독하고 많이 했는데 도대체 깨달음이 잘 없어서 하나님 제발 좀 도와주세요. 성경 백 독, 이백 독 하면 뭐합니까? 하나님 말씀 읽을 때 깨닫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이백 일 통독에 참여하셨는데 창세기 말씀이 왜 그렇게 은혜가 되는지, 아브라함의 스토리, 이삭의 스토리, 야곱의 스토리가 내 스토리가 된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영광을 주셨대요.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십사 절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제자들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교회가 어떻게 하나 되는가 하면요, 하나님이 교회에게 주신 영광을 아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교회는 계속 세상의 영광을 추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받은 영광을 모르니까 다른 영광을 자꾸 추구하게 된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영광을 추구합니다. 주목받아야 되고 집중받아야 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되고 칭찬받아야 되고 더 좋은 위치에 가야 되고 사람들에게 무시받지 말아야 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영광을 몰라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빅토리 처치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가 되면 복음이 증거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교회 안에 있는 우리는 이미 영광스럽게 되었다는 것을 알고 세상의 영광을 더 이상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